예. 청결도는 좋네.
에스케이, 우리 그 케이티로 그래갖고 그때 원래 이야기했다. 우리 후배가 그 에스케이를 쓰려고 지금. 아니 지금 케이티인데 에스케이를 쓸까 지금.
그자, 와, 예전에 진짜 흔히 먹던 음식인데, 와, 고갈비를 이렇게 나오네.
오랜만이다.
아, 고갈비 좋죠. 어?
음,
음.
뭐,
고갈비 그자 이런 거 밥하면 맛있다, 그죠?
음, 맛있네.
음. 아, 이 집이 된장이 맛있다고 해서 이제 된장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뭐 일반적인 뭐 된장 맛이네. 근데 원래 <clears throat> 이게 나오나? 이거 나, 이거 나오면 맞나?
응?
이거, 이거까지 나오나?
나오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맞나? 미나리가.
된장찌개 시키면 뭐 보여.
고갈비 이게 별미네. 옛날 그자 포장마차 이런데 고갈비는 진짜 음, 기본인데 그자.
어느 순간 사라졌지.
음, 어느 순간 이제 안 하더라고. 이건 반찬을 이렇게 팔아도 그자 사람들 잘 먹을 건데. 그자.
귀찮다, 야, 이게.
음.
굽으려면 힘들다.
수박에 양념만 하면 되는데. 아, 오리 오리.
오리, 오리.
어제는 통화 못 해봤다.
음.
뭐 괜찮겠지 뭐.
자빠졌다.
음. 그날 저희가 저녁에 밤늦게 길을 잃어가지고 산에서 헤맨 시간이 꽤 돼.
그러다가 자빠졌네.
응. 신발도 뭐 등산화 신고 다니지도 않고.
뒤져야 정신이 들지. 밤에 그 산에 씨발 길도 모르는데 지가 그거 일 아는 사람들도 그거 그거 한다 그러는데 그 등산로만 쭉 따라다니면 되겠는데 와.
음. 고갈비도 이게 <clears throat> 보통 이제 뭐 고- 고등어 전문점이 아니면 생선이 약간 좀 맛이 별로 없, 없고 약간 비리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고갈비에 얹은 양념을 제외하더라도 생선 자체가, 고등어 자체가 괜찮네요. 음, 고등어 맛있네요. 이주일 몸은 좀 괜찮아요?
어, 어,
어, 야, 니 그때 그 자빠졌을 때
어,
등산로만 쭉 따라다니면 될, 될 낀데 뭐 니 뭐야도 자빠졌지?
어, 어, 길이 제가 그렇지.
길, 이- 길을 잃어가 식사는 했나?
어, 어,
이제 허리는 좀 괜찮은겨?
허리 뭐 조금 걸른데 뭐, 뭐, 지릴만 하다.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